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길잡이 별길잡이입니다. 십사 점 십육에서 십칠 버전 미드 고승률 꿀build 가져왔고요. 다음 패치까지 오래 써먹기 위해 너프 영향받는 챔피언들은 빠졌으니 참고해주세요. 미드가 가장 혼돈의 라인입니다. 분량이 정말 길어요. 일단 무난한 메이지부터. 신드라가 저번에 소개해드렸던 선폭쇠로 오십사 퍼센트 고승률을 기록 중입니다. 이코어 루덴은 무려 오십칠 퍼센트를 기록 중이죠. 이외에도 원거리 폭쇠 챔피언이 많은데요. 백스가 루덴으로 오십사 퍼센트, 이코어 폭쇠로 오십팔 퍼센트 고승률을 기록 중입니다. 또 애니가 아기로 오십삼 점 칠 퍼센트를 기록 중인데요. 이코어 폭쇠를 뽑을 때의 승률은 무려 오십구 퍼센트입니다. 탈리아는 일 코어 루덴으로 오십오 퍼센트 고승률을 기록 중인데요. 이 코어 리안드리가 주로 쓰이고 있지만 그불, 우추의 승률이 더 높으며 상황 따라 폭쇠 역시 굉장히 좋기 때문에 꼭 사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애니비아가 영겁으로 오십오 퍼센트 고승률을 기록 중인데요. 솔로 랭크에서 항상 좋은 승률을 기록 중이기 때문에 켜두시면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 순간이동보다 점화를 들었을 때 승률이 이 점 오 퍼센트 이상 더 높고 마스터 이상으로 봐도 더 압도적으로 점화가 승률이 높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점화를 고정해서 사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조이가 루덴으로 오십사 퍼센트 고승률을 기록 중입니다. 제가 예전에 강조해드렸던 대로 요네 같은 근접 챔피언들 상대로는 선 리치베인이 더 고승률이 나오기 때문에 이 부분도 신경 써주시면 더 좋겠습니다. 블라디미르가 미드에서도 라바돈으로 오십오 퍼센트 고승률을 기록 중입니다. 특히 마관신을 쓸 때 고승률이 나오는 것을 놓치지 마세요. 라바돈, 우추, 폭쇠로 삼 코어를 구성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갈리오가 리치베인으로 오십사 퍼센트의 고승률을 기록 중입니다. 에이피 상대 광휘 균열로 오십팔 퍼센트의 고승률, 리베, 마관실, 폭풍쇄도 조합이 오십팔 퍼센트 고승률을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에이디는 극딜로, 에이피는 탱으로 상대하는 것이 고승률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스웨인이 횃불로 오십사 점 구 퍼센트의 고승률을 기록 중입니다. 스웨인의 가장 큰 문제점은 Q스킬의 끔찍한 라인 클리어인데요. 이것을 횃불로 보조해서 단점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신발도 수비적인 신발보다 마관신이 더 높은 승률이 나오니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제부턴 다소 마이너한 챔피언들인데요. 미드 하이머딩거가 횃불로 오십육 퍼센트 고승률을 기록 중입니다. 어떻게 입문해야 할지도 어려울 정도로 마이너한 챔피언이지만 정글 빼고 다 갈 수 있으면서 꾸준히 승률도 높기 때문에 익혀둔다면 정말 좋은 챔피언입니다. 미드 초가스가 벨트로 오십사 퍼센트의 고승률을 기록 중입니다. 천백 점 챌린저 장인분도 있기 때문에 은근히 고점이 높은 픽인데요. 장인분은 점화에 벨트 폭쇠를 주로 사용 중인데 개인적으로는 최근 난입 빌드가 상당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난입의 제바, 과잉성장, 벨트, 마관신, 우추를 가는데요.
벨트로 우추가 발동돼서 속도가 확 빨라지고 W, Q, E 평타로 난입도 발동시켜서 비비면서 스킬을 돌리면 웬만한 mid 챔피언들은 체급 차이로 쉽게 이길 수 있습니다. 한타 때 덩치 큰 뚜벅이라 느껴지던 한계도 충분히 극복이 가능하죠. 이후에는 얼심, 라바돈, 심연의 가면으로 방마조와 주문력, 마관까지 챙겨줍니다. 아군이 씨씨나 둔화가 좋아서 Q 연계가 잘 되는 조합이면 말이 안 되는 파괴력을 보여주기 때문에 연습해두시면 상당히 좋고요. 특히 제드, 아칼리, 키아나 같은 암살자 카운터로 강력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mid 피들스틱이 리안드리로 오십칠 퍼센트 고승률을 기록 중입니다. 뭔 mid 피들스틱이냐 하실 수 있는데 천백 점 챌린저 장인도 있는 고점이 확실한 pick이고요. 무엇보다 선pick을 해도 mid라고 전혀 생각할 수 없기 때문에 부담없이 선pick도 가능한 좋은 챔피언입니다. 워낙 개성적인 챔피언이기 때문에 한 번쯤 장인분의 플레이를 관전해보시고 괜찮겠다 싶으면 시도해보시길 바랍니다. mid 누누가 선폭세로 오십육 퍼센트 고승률을 기록 중입니다. 퀸과 함께 얼마 안되는 공생신이 잘 맞는 챔피언이죠. 이 코어부터는 value가 약간 떨어지는 경향을 보이는데 지표상으로는 망갑, 밴시로 방마저를 보충하면서 체급을 키우고 안정장치를 마련하는 게 좋아 보이긴 하는데 이 유통기한을 어떻게 해결할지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젠 암살자인데요. 에코가 선 리치베인으로 오십사 퍼센트의 고승률을 기록 중입니다. 그리고 요즘 칼날비로 독특하게 운영을 하는 build가 더 승률이 높고요. 저도 몇 번 만나봤는데 정말 까다롭습니다. 여러 암살자, 뚜벅이 mage들 상대로 matchup도 좋습니다. 제드가 벼락폭풍검으로 오십오 퍼센트의 고승률을 기록 중입니다. 이전에 설명드렸듯이 대부분의 물몸 챔피언들을 상대로 벼락검의 value 차이가 확실하게 나는 상황입니다. 이후에도 요우무 중심으로 월식 없이 쭉 방관을 올리는 걸 추천드립니다. 탈론이 요우무로 오십사 퍼센트 고승률을 기록 중입니다. 역시 물몸 챔피언들 상대로 월식보다는 기동력으로 빠르게 각을 보기 좋은 요우무가 더 고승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나피리가 오십오 퍼센트 고승률을 기록 중입니다. 요즘 성능도 좋지만 잡아먹기 좋은 르블랑, 사일러스가 pick률 최상위권이기 때문에 나피리가 맛있게 잡아먹고 승률을 끌어올렸습니다. 요네만 ban하면 여러 matchup에서 앞서서 기분 좋게 꺼낼 수 있고요. 버그성 기술이지만 W 발본을 사용하면 뚜벅이류를 강하게 위협할 수 있습니다. 북미 서버에서는 챌린저도 나왔고요. 엘씨케이에서도 carry하면서 고점을 증명한 pick이기 때문에 연습할 가치는 충분합니다. 공생신 미드퀸이 오십육 퍼센트 고승률을 기록 중입니다. 공생신 출시 이후로 쭉 고승률을 기록 중이고요. 예전부터 강조해드린 꿀챔이고 제 채널에 자세한 공략 영상도 있으니 참고해주시길 바랍니다. 이제부턴 mid 물몸 근접 챔피언들을 잡아먹기 좋은 bruiser들입니다. 다룰 줄 안다면 후pick으로 재미보기 좋고요. 저마다 라인 상성은 약간씩 다르니 그 차이점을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mid 카밀이 오십오 퍼센트 고승률을 기록 중입니다. 제드, 야스오, 요네, 사일러스, 탈론, 이렐리아 상대로 좋고 갈고리에 반응하기 어렵거나 대응이 어려운 원거리 상대로도 좋습니다.
세트가 오십육 퍼센트 고승률을 기록 중입니다. 야스오, 요네, 이렐, 카타, 갈리오, 피즈, 탈론, 다이애나 상대로 좋습니다. 도주와 갱호응이 좋은 사일러스는 생각보다 잘 잡지 못합니다. 레넥톤이 오십사 퍼센트 고승률을 기록 중입니다. 야스오, 이렐, 나피리, 피즈, 카타리나를 잘 잡고 그 외의 근접 암살자는 생각보다 굉장히 못 잡고 불리하기까지 합니다. 상대가 근접 암살자라고 무작정 뽑기에는 더 조건이 명확한 픽입니다. 여기서부터는 어느정도 조건 없이 선픽이 가능한데요. 가렌이 오십오 퍼센트의 고승률을 기록 중입니다. 요네, 나피리, 에코 제외 대부분의 근접 챔피언 상대로 유리하거나 압도하며 원거리 상대로도 특유의 유지력, 푸시 능력으로 반반 이상 각이 좋습니다. 정말 몇 안되는 미드에서 선픽이 가능한 bruiser로 현재 구백 점 미드 가렌 장인분도 있고 최근 초비 선수도 찍먹을 해봤을 정도이기 때문에 충분히 주력으로 사용할 수 있는 좋은 챔피언입니다. 클레드가 오십육 퍼센트 고승률을 기록 중입니다. 거의 모든 근접 챔피언 상대로 유리하며 돌진에 약한 여러 원거리 상대로도 우위에 있습니다. 미드를 주로 가는 클레드 장인분도 여럿이고 충분히 주력으로 사용할 수 있는 챔피언입니다. 트린다미어가 육십 퍼센트 고승률을 기록 중입니다. 거의 버그가 아닌가 싶은 수준의 승률인데 현재 천 점 근처 장인만 세 명이 있는 이번 패치 최강의 점수 복사기입니다. 오로라만 밴하면 나머지 카운터는 픽률상 거의 없는 수준이고요. 그냥 말이 안 되게 좋습니다. 나는 일단 점수를 올려야겠다 싶은 분들이면 강력 추천드리고 장인분들도 여럿 있으니 관전도 몇 번 돌려보시길 바랍니다. 자크가 광휘로 오십사 퍼센트, 태블로 오십팔 퍼센트 고승률을 기록 중입니다. 에이디, 근접, 암살자류 상대로 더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죠. top보다 라클이 중요하고 상대의 체급도 낮기 때문에 밤이 상위템으로도 충분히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근접, 점프에 취약한 원거리에 강한데 점프도 잘 끊고 푸시도 빠른 흐웨이, 백스에 특히 취약합니다. 은근히 까다로운 챔피언이 많아 선pick보다는 후pick이 적합합니다. 말파이트가 태블 얼심으로 오십오, 오십팔 퍼센트의 고승률을 기록 중입니다. 당연히 에이디 챔피언 상대 후pick으로 좋고요. 그 중에서 요네는 제외입니다. 마지막으로 일라오이가 갈라진 하늘로 오십팔 퍼센트 고승률을 기록 중입니다. 미드 촉수 사거리 증가 패치 이후로 정말 생각보다 미드에서 일라오이가 좋은데요. 일단 대부분의 근접들은 기본으로 씹어먹고 원거리들마저도 촉수만 맞추면 반반 그 이상이 가능하죠. 상대가 미드라고 절대 예상하지 못하기 때문에 선pick도 가능하고 상대의 top pick을 유도할 수 있는 건 덤입니다. 물론 나피리, 흐웨이, 제라스 등 손도 못쓰는 카운터들이 여럿이니 어느 정도는 보고 픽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미드 고승률 빌드 쭉 둘러봤는데요. 단언컨대 가장 꿀챔이 많은 라인입니다. 이 수많은 챔피언 중 손에 맞는 챔피언이 무조건 있을 테니 꼭 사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여러분들의 길잡이 별길잡이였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다음 고승률 꿀챔피언 영상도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